남구가 세종병원과 저소득 주민 심장수술 의료 지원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세종병원은 심장수술이 필요한 저소득 주민 중 남구가 추천한 환자의 심장수술 비용을 지원하게 됩니다. 협약식에는 박우섭 남구청장과 박진석 세종병원 이사장, 병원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세종병원 관계자는 앞으로도 남구의 어려운 이웃에게 관심을 갖고 나눔 문화 확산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숭의 종합사회복지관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지역본부와 저소득 가정 아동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숭의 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 저소득 가정 아동들에게 결연 후원금을 전달하고 아이들의 생활 형편도 함께 점검할 계획입니다. 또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지역본부는 후원금의 효율적인 전달 여부와 지역 아동들의 생활 실태를 정기적으로 살필 계획입니다. 앞으로 두 기관은 지속적인 연계를 통해 지역사회 저소득 가정 아동들을 지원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수립해 나갈 방침입니다. 인천기계공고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제사십삼 회 전국 중고 칠 인제 럭비 대회에서 우승해 대회 이 연패를 차지했습니다. 인천기공은 지난 십구일까지 이틀간 강원도 영월에서 열린 전국 중고 칠 인제 럭비 대회에서 부천북고와 성남서고 등 럭비 명문 학교들을 모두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성남서고와의 결승전에서 인천기공은 전반을 이십일 대 십사로 앞서 나갔으나 후반 들어 상대의 맹공에 휘말려 역전을 허용해 패색이 짙었지만 종료 일 분 전 연달아 트라이를 성공시켜 삼십오 대 삼십삼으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인천기공은 지난해에도 이 대회에서 우승해 대회 이 연패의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남구의회가 구청 대회의실에 마련된 이천십육 년 을지연습장을 방문해 참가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을지연습장을 방문한 의원들은 관계자로부터 남구 관련 현황과 훈련 진행 상황 등을 보고받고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이봉락 구의회 의장은 북한군의 국지도발 등 남북관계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더욱더 굳건한 안보의식을 갖고 을지연습에 임해달라고 관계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십이일부터 을지연습이 전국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인천에서는 만수초등학교에서 대테러 훈련이 펼쳐졌는데요. 훈련에서는 민관군 합동으로 인질범을 소탕하고 학교 화재를 진압했습니다. 구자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테러범이 초등학교에 난입해 학생과 교사를 인질로 잡습니다. 일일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군부대 등 타격대가 테러범 소탕에 나섭니다. 군경 합동부대는 무사히 인질을 구출한 뒤 테러범 잔당을 처리합니다.
이어 테러범들이 설치한 폭탄이 터지고 학교 건물에 화재가 발생하자 함께 출동한 소방대원이 바로 화재를 진압합니다. 을지연습 실제훈련으로 학교 인질극과 테러 대비 민관군 합동훈련이 펼쳐졌습니다. 훈련에는 초등학생들도 참관해 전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좀 무서웠기도 했는데 이렇게 잘 대처해줘가지고 실제도 그렇게 했으면 낫겠어.
테러범들이 지금 테러를 세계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군인이, 군인이 테러를 진압하는데 많은 희생이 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 상황을 가정해 진행한 을지연습 실제훈련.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를 위기 상황에 유관기관들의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우리 지역 주민 스스로도 안전의식을 제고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가 비상사태 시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정부가 시행하는 을지연습 종합훈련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엔아이비 뉴스 구자길입니다.
남구가 지역 청소년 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육 년 청소년 참여 예산학교를 개최했습니다. 예산학교는 주민참여 예산제 강의와 마을 둘러보기, 정책 제안 후 발표하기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참가 학생들은 자신들이 제안한 정책을 발표한 후 사업의 우선순위 결정을 위해 일 인 이 투표를 행사하기도 했습니다. 남구 관계자는 청소년들이 제안한 정책이 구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남구 진로교육지원센터 꿈다리가 이달부터 지역 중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다양한 자유학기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는 사전 수요조사에 따라 올해 말까지 열다섯 개 중학교에 스물세 차례에 걸쳐 직업체험 박람회 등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꿈다리는 지난 십팔 일과 이십이 일 용현중과 제물포 여중에서 자유학기제 수업의 하나로 직업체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앞으로도 지역 중학생들이 다양한 직업체험과 진로 탐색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남구와 남구사회적경제지원센터가 구청 소회의실에서 이천십육 년 사회서비스 공동실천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구는 이번 발대식을 통해 지역 내 사회적 기업을 활용해 취약계층과 복지시설 등의 사회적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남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는 앞선 수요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지역 열일곱 개 수혜기관에 스물한 가지 사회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이번 사업을 통해 사회적 기업과 수혜기관 모두가 존재의 의미를 되찾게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이 다음 달 구일 제십육 회 염전골 한가위 나눔 한마당 행사를 개최합니다. 지역 주민의 화합과 전통문화 체험을 주제로 한 이번 행사는 복지관 일대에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진행됩니다. 행사에는 송편 만들기와 도예 체험, 전통놀이, 연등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 관계자는 이번 행사가 세대 간 화합을 위한 소통의 시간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찾아가는 일자리 희망버스가 개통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일자리 희망버스는 기업체와 구직자들을 위해 찾아가는 현장 밀착형 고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첫 소식 구자길 기자입니다.
인천시 일자리 희망버스가 공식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기업과 구직자들의 일자리 미스매칭을 해소하고 수요자 중심의 고용정책을 현장에서 해결하기 위해 제작된 버스입니다. 버스 안에는 상담석과 무선 인터넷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자리 희망버스는 기업과 학교, 지하철 역사 등을 돌며 취업 상담을 진행합니다. 취업 상담사 세 명이 상주해 맞춤형 일자리와 취업 컨설팅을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그냥 상담한다 그래서 상담 보러 왔어요. 들으러. 일 생전 안 해봤는데 이제 좀 뭘 가벼운 일을 할까 하고 찾아왔어요. 가깝게 와 있으니까 찾아왔어요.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차도 마련하시고 이런 일할 수 있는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곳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일하고 싶은 사람들이 얼마든지 와서 일자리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인천의 고용률은 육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일 위입니다. 하지만 실업률도 사 점 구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간 일자리 희망버스는 그동안 열세 명을 취업시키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일자리 희망버스는 취업 상담은 물론 구직자 동행 면접과 기업 현장 탐방도 진행합니다.
이 희망버스는 바로 어, 우리 일자리를 구하고자 하는 어, 지역마다 또 분야마다 아, 찾아가면서 아, 직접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맞춤형 일자리 제공을 위해 현장을 찾아가는 일자리 희망버스. 실업 해소를 위해 지역 곳곳을 누비며 고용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구자길입니다.